Mm -hmm. Hey guys, welcome back to my channel. Hey guys, welcome back to my channel. Hey guys, long time no see. Nice to meet you. Oops, oops. What should I do? What should I do? Hey guys, get out. Get out. 나가세요. 거리 두기 하세요! 거리 두기 하세요! 뭐, 이게 뭐야? 여보세요! 요, 양반들아! 야, 이 양, 왜 양반들아! 거리 두기 하세요! 거리 두기! 거리 두기 하세요! 27,000명이 라이브 방송을 들어오면 사회적으로 감염자가 지금 몇 명이야! 여러분들, 여러분들, 여러분들 저 기자회견 킨거 아니에요. 제발 나가세요. 나는 여러분들과 좀 이렇게 좀 소소하게 <laughs> 저렇게 스몰 토크라고 하죠 요즘 사람들 말로 스몰 토크 약간 깨작 깨작 거리면서 좀 이렇게 담소를 나누고 싶었는데 28,000명은 너무 많아. 그러니까 좀 나가세요. 나가세요 여러분 앞으로 조금만 가주세요. <laughs> 뒤로 자자자팔 벌리세요. 팔 벌리세요. 자 좌우 정렬 앞번호 앞번호 1번부터 숫자 부름 숫자 셉니다. 앞번호 1번부터 전방 1 5 m 까지자 앞번호 으로 1번부터 1 5 m 씩 거리 두실게요 자손 앞으로 뻗으세요 뒤로 뻗으세요 손 앞으로 뒤로 뻗으세요 여러분 제가 별 얘기를 하려고 킨게 아니거든요 여러분 제가 잠시만요 저 솔직히 말해서 살짝 공황상태여서 이겨낼게요 이겨낼게요 나할수 있어 나할수 있어 이 28,000명, 28,000명... <laughs> 무슨 일이야? 이러면 내가 앞으로 라방을 어떻게 켜? 내가... 내가... 뭔뭐 말을 해서 체할 것 같은데 라방을 어떻게 켜? 콜록, 콜록, 콜록. <laughs> 여러분, 여러분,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, 사랑하는 대한민국의 국민 여러분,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잘 하고 계신가요? 사회적 거리두기 잘 하고 계신가요? 잘하고 계시다고요. 집이 지겨워 죽겠다고요. 넷플릭스 그만 보고 밖에 나가서 놀고 싶다고요. 네, 여러분의 그 뜨겁고 따뜻한 심정 잘 들었습니다. 저는 방금 연애 대상을 마치고 집으로 귀가를 했는데요. 지금 댓글에 29명 보고 있다 생각하세요라고 남일처럼 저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네, 29명 보고 있다 생각해서 그럼 이 고정도 29명이 댓글을 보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보세요. 저랑 같은 기분을 좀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! 여러분들, 여러분들. 여러분들, 여러분들, 여러분들. 일단은, 저와 같이 기부에 동참해주신 분들, 정말로 감사합니다. 그랜절. 그랜절, 그랜절. 정말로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저랑 같이 기부에 동참해주신 분들, 일단 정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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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이거 무한한 감사를 어떻게 표현을 하면 좋을까라고 저는 항상 생각합니다. 오! 3만 명! 코로나19 이겨냅시다! 자, 여러분! 3만 명이 들어왔으니까 이제 뭘 해야 되죠? 3만 명이 들어와버렸으니까 3만 명이 들어온 기념으로 라방을 종료해보도록 할게요. 왜냐면요, 너무 부담스러워서 미칠 것 같거든요. 다시는 라방 안 켤게요, 여러분들. 안녕! 3만 명이 킨 기념으로. 케이스를 구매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환불 교환 절대 죽어도 안 해드릴 거예요. 왜? 내가 너무 힘들거든. 왜냐고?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살줄 몰랐거든. 왜냐고? 하루 만에 매출 1억 찍을 줄 몰랐거든. 나도 아무것도 몰랐거든. 세상에 이렇게 기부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줄 몰랐거든. 나는 정말 몰랐거든. 여러분들 어쨌든 나는 체할 것 같으니까 3만 명 기념으로 여러분 같이 축하하고 기념사진 한번 찍으면서 라이브 방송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렇게 자꾸자꾸 제 라방을 보니까 제가 말을 5분 이상을 못해요, 여러분. 5분 이상 말을 하면은 뭔지 알아? 고척돔에서 많은 사람들의 샷다를 받으면서 서서 장기 자랑을 하는 기분이에요. 무슨 말인지 아시죠? 저 집에 혼자 있는데. 그러니까 여러분, 나중에 우리 3만 명은 진짜 코로나 끝나고 고척돔에서 만나고 다시는 제 라이브 방송에 들어오지 말아주세요. No! 부담스러워요, 너무. 안녕, 코로나. 그리고, 3만 명이 이렇게 밀집되어 있으면, 인터넷상에서도 바이러스가 감염될 수 있어, 코로나 바이러스가. 그러니까, 여러분들 굳이 들어오실 거면은, 거리 두기를 하시고, 팔을 양옆으로 벌려서, 서 계세요. 저기 앞 사람, 그앞 사람이랑 뒷 사람이랑 간격 좀 계시고, 이렇게 좀 멀리, 멀리 서 계세요. 아시겠죠? 그 저는 나중에, 여러분들 나중에, 31일에 저, 저 이거 말하려고 했어요. 12월 31일에, 이, 12월 31일. 12시 59분에 라이브 방송을 킬 거거든요. 왜 키냐고요? 그때 대한민국이 멸망할 수도 있어요. 왜냐고요? 제가 성인이 되거든요. 제가 성인이 되면 대한민국 지각에 서울대전대 서울대전대고 부산 찍고 다 지각에 금이 나서 여러분들이 잠깐 강도 7.8의 지진을 느끼실 수 있거든요. 왜냐면 제가 뛰어다닐 거거든요. 저희 집에서. 밖을 못 나가니까 집에서 층간소음이라도 일으킬 거거든요. 그래서 미리 저 11층에 사는데 10층 분들한테 양해 좀 구하고 무슨, 무슨 말인지 아시죠 여러분? 10층 사는데 11층 사는데 10층 분들한테 양해 좀 구하고 미친 듯이 코끼리 마냥 뛰어다닐 거니까 여러분들이 그때 저랑 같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역사적인 순간이거든요. 대한민국의 위기가 어 대한민국의 위기가 몇번 찾아왔는지는 모르지만 정확히 모르지만 그 많은 위기를 잘 극복해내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지금 으쌰으쌰하면서 잘 살아가고 있잖아요? 그 위기를 극복해낸 사람들이 또다시 겪게 될 위기가 바로 제가 성인이 되면 여러분들이 <laughs> 또 다시 위기를 겪게 됩니다. 어쨌든 말이 너무 길었네요. 3만 명이 보고 있는데 이 3만 명이 저를 보고 있으니까 3만 명을 대표해서 한 명만 한 명의 질문만 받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자, 3만 명, 3만 명의 의견이 이거였습니다. 티셔츠 바바저씨예요. 3만 명 중에 단한 명만 질문을 할수 있었다고 제가 분명 말씀드렸는데 그한 명이 티셔츠가 바바저씨냐는 질문을 했기 때문에 저 이것만 대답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티셔츠는 바바저씨가 맞습니다. 자, 3만 명을 대표하는 3만 명 대표자의 질문 잘 받아봤고요. 자, 3만 명 대표자가 티셔츠 바바저씨에요! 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저는 이 실용적인 질문에 대한 실용적인 대답을 마치고 안녕해보도록 할게요. 3만 명이 계속 있네. 안 나가나 눈치 보고 있었는데 계속 있네 눈치가 없네. 3만 명이 눈치 없네. 3만 2천 명이네. <laughs> 정정해야 되겠네. 여러분들! 여러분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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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부담스러워요 아시겠죠? 우리 다시 보지 봅시다. 안녕. 나도 너무 힘들어. 3만 2천 명 축하.